언니 다 깨워놓고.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다섯 시에 언니 한 번 깨우고, 언니가 안 일어나니까 여섯 시 이십 분에 또 깨우고, 언니가 여섯 시 이십 분에 밥 주니까 밥 먹고, 일곱 시 넘어서 또 언니 깨우고, 그리고 이제는 다시 깨우다 깨우다 못해서 언니가 일어났는데 이젠 멍이가 자면 어떡해 해. 그런 게 어딨어. 깨워놓고 멍이는 자는 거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응? 어느 나라 법이야? 오잉. 기지개. 헤헤. 겉봐. 언니 깨웠으면 언니 잘 잤어? 하고 인사해야지. 오잉. 진짜 다시 잘 거야? 정말? 찹쌀떡 같으네 오늘 아침에 멍이. 평소보다 많이 잔 것 같은데? 진짜 또 자? 어잉. 또 이렇게 찰싹 달라붙어서 자고 있네. 길게. 널어 말린 가재미처럼. 아야야야야.